안녕하세요. 공구 리뷰하는 제이입니다. 박스 포장하신 분들 어떤 식으로 포장하시나요? 아마 흔히 말하는 박스 테이프라고 하는 투명 테이프를 많이 이용하실 겁니다. 오늘은 박스를 봉합할 때 사용하는 에어 공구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가격 좋고 성능 좋은 에어로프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MTA18이라는 박스타카입니다. 카툰 스테이플러, 봉합기, 박스타카 등 여러가지 명칭으로 불리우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박스타카로 칭하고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스타카는 에어 컴프레셔와 금속 소재의 핀을 이용하여 박스를 봉합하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에어 공구에 비해서 생소하지만 바닥의 봉합이 테이프가 아닌 금속 소재의 핀으로 결합된 박스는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제품의 구성품부터 실사용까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구성품 먼저 보겠습니다. 본체, 보안경, 오일, 엘렌치, 매뉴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어 공구용 오일에 안전을 생각해서 보안경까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참 마음에 드네요. 제품 외형은 일반적인 에어타카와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방아쇠와 핀을 넣는 매거진, 에어 컴프레셔와 연결하는 coupler, 그리고 핀 접힘의 텐션을 조절하는 부위와 핀 사이즈를 조절하는 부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에 사용 가능한 핀 사이즈는 폭 34.8mm, 길이 18mm의 제품이 기본적으로 사용이 되고요. 통상적으로 폭은 35mm로 보시면 됩니다. 외관 설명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즈 조절 부위를 조절하시면 길이 15mm의 핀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핀 재질은 동도금, 아연 모두 사용 가능하므로 사이즈, 재질, 용도에 맞게 구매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15mm 핀 사용 시 제품의 핀 사이즈 조절 부분을 조절해 주셔야 되는데요. 렌치로 고정 볼트를 풀고 일자 드라이버로 L 표시를 제품 하단 부위로 바꿔주신 뒤에 다시 볼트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사용해 보겠습니다. 단단하게 봉합이 잘 되었습니다. 18mm 핀을 사용해 봤는데요. 15mm 핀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15mm 핀도 역시 단단하게 봉합이 잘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종이 박스 말고 흔히 말하는 단프라 박스도 가능할지 궁금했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와, 이게 되네요. 단단하게 봉합이 됐습니다. 물론 이 단프라 박스는 이사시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테이프를 많이 쓰지만, 중요한 건 이 제품이 종이 박스뿐만 아니라 이런 단프라 박스도 가능할 만큼 성능이 좋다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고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공구용 오일을 주기적으로 주입하셔서 내부의 부품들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또한 일반적인 에어타카와는 다르게 핀 발사 부위에 안전장치가 없기 때문에 방아쇠를 누르면 핀이 바로 발사가 돼서 절대 사람을 향해 방아쇠를 당기시면 안 됩니다. 제품에 문제가 발생되면 꼭 에어 컴프레셔를 해제하신 뒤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실수로 방아쇠가 눌려도 핀이 발사가 되지 않습니다. 꼭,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스 포장이 많은 곳에서 정말 유용한 제품인 에어로프로 박스타카 MTA18, 가격과 성능 모두 잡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